개학 첫날 꼭 있는 친구 유형 입시덕후. 다들 첫 등교는 어땠나? 개학날 너희가 봤을 친구 유형들 박박 모아왔다. 후! 설레는 맘으로 이몬 등장. 그런데 구석에 웬 빈자리? 쉬는 시간에도? 엥? 점심시간에도? 항상 가방만 쓸쓸히 앉아있고 사람은 자리에 없음. 알고 보니 쉬는 시간마다 옆반으로 탈주 닌자하고 있었음. 이런 애들은 보통 반배정 폭망해서 친한 친구들이랑 혼자 뚝 떨어진 경우라더라. 하도 왔다 갔다 하다 보니 우리 반인지 옆반 애인지 헷갈리기도. 맨 앞줄 동글뱅이 안경이 딱 봐도 공부에 진심인 관상. 개학 첫날부터 자리에서 손가락 부러지게 개념원리 혹은 쌤수학을 풀고 있음. 쓸데없는 친목질보다는 학업에 집중해 대학에 가겠다는 굳은 심지가 느껴짐. 그런데 보통 새학기 빨이라 사월쯤 되면 야 매점 가실?
그래.
농땡이 오지게 피는 모습 맨날 목격됨. 나 이제 정말 달라질 거야. 새학기를 기념해 화장여신 임주경 컨셉. 눈을 박차면 모두 날 바라봄. 블랙핑크 뺨치는 센척 컨셉. 그리고 어, 나, 나 돌아온 건가? 아, 이번 회기도 구하지 못했어. 이런 온갖 기묘한 컨셉왕들 두두등장. 자기 이미지나 친구관계를 새 출발하고 싶은 후먼들이 많이 씀. 화하면 혼미해지지만 보는 입장에선 재미가 쏠쏠함. 아, 세계관 최강자들의 대결인가? 수상할 정도로 남한테 관심 없는 후먼 무조건 있음. 보통 동태눈으로 옷만 보거나 가끔 책을 읽고 심하면 엎드려서 쿨쿨 수면을 취하기도 함. 이런 행동은 보통 사람 많아서 기빨리고 할 것도 없는데 책이나 봐야겠다 하는 시크한 사고를 거쳤을 확률이 높음. 즉 인간관계 자체에 별 생각이 없을 뿐이니 너무 두려워 말라.
안녕, 이름이 뭐야? 인스타 마팔하자.
새학기 국룰. 교실 여기저기 홍길동 마냥 쑤시고 다니면서 인스타 물어보는 애 꼭 있음. 낯가림도 없어서 완전 슈퍼 인싸구나 싶었는데 나중 가면 대면대면해지고 다니는 애들이랑만 다님. 지나가면서 아는 척도 잘 안해서 오월쯤 되면 괜히 마팔했나 머쓱해짐. 슬쩍 스토리 숨기기 하려고 보니 뭐야 탈취했네? 이미 자기네 발로 정리해서 나만 개 팔로우하고 있는 빵당한 경우도 생김. 안녕, 마이쮸 먹을래? 이들은 입시덕후를 열심히 본 우등생들로 친구를 낚기 위해 마이쮸, 말랑카우, 이클립스 등 자잘한 간식들을 미끼 삼아 챙겨 벌써부터 현질과 템빨의 위대함을 잘 알고 있는 알잘딱들이 새 친구를 만들려고 아이템을 준비할 정도로 인간관계에 진심인 녀석들이니 이런 녀석이 다가왔을 때 잘 잡으면 좋음.
아, 아, 말 걸어줘.
중간쯤 자리에 얌전히 앉아 눈알 도륵도륵 굴리고 있는 애 본 사람? 마이웨이 형과 비슷하지만 아닌 척하면서 주변을 열심히 관전 중인 게 특징. 혼자 있고 싶은 건가 오해하기 쉽지만 그냥 슈퍼 샤이 할 뿐 빨리 누가 자기를 간택해주길 바라는 귀여운 내향형 아기 고양이. 친해지고 싶은 애가 있으면 뒤에서 그저 애처롭게 말 걸어줘 빔을 발사하는 게 최선의 의사표현. 보통 순하고 착한데 친해지고 나면 얘만한 또라이가 없음.
덕훈 안녕.
오, 드디어 갑반인 등장인가? 겉보기에 멀쩡한 자아분열 유형. 하지만 머릿속에 최악의 상황 시나리오를 팔만대장경 분량으로 다 서술해놓음.
저쪽은 벌써 친해졌네. 말 걸었는데 싫어하면 어쩌지? 아, 저기는 일진.
라고 속으로 시끌벅적하지만 겉으로는 절대 친해지지 않는 것이 이들의 습성.
안녕.
예사롭지 않은 데시벨. 그가 입을 여는 순간 깨달았다. 올해는 얘구나. 목청 개 크고 웃음소리가 기차 화통이 나와. 항상 사고의 중심에 서있어. 너무너무 활발한 성격 탓에 아 교실 혼자 쓰나 하고 안티가 생기기도 하고 선생님들도 얘 때문에 우리 반 완전 문제라고 띵띵땅땅 낙인 찍어버리는 절망편이 생기기도. 구독해라 후! 이러니 저러니 애써도 친해질 애들은 후룩뚝딱 친해지니 너무 걱정 말아요. 그럼 구독하시고 새학기 감성 충만한 하루 되세요 여러분. 바이.